80일 전투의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고 있는 강원 땅에 문천군민발전소가 또 하나의 자력자강, 자급자족의 창조물로 일떠섰습니다. 문천군민발전소가 완공됨으로써 지방경제와 인민생활을 더욱 향상시키고 시의 음료수와 관개, 공업용수 문제를 원만히 풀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게 됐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배려 속에 훌륭히 완공된 문천군민발전소 준공식이 6일 현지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원도당위원회 위원장 박정남 동지, 도인민위원회 위원장 최일영 동지, 관계부문, 문천시 일꾼들, 근로자들, 건설자들, 발전소 종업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준공식에서 연설자는 강원도가 수령의 유훈 관철전, 당정책 옹이전의 전열에서 힘차게 전진하도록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문천군민발전소를 비롯한 여러 개의 발전소 건설을 다그쳐 끝내기 위한 방향과 방도를 환히 밝혀주시고 공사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다 풀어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영도 따라 일토마다에서 새로운 기적과 위훈을 창조함으로써 당 제8차 대회를 높은 정치적 열의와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발전소를 돌아봤습니다.